그냥 엄마만 움-, 움직이면 뭐 달라고 일어나네. 큰일 났네. <laughs> 근데 움직일 수가 없네. 한꺼번에 좀 많이 좀 먹지. 그냥 한꺼번에 좀씩 먹으니까 너무 자주 먹네. 너 때문에 엄마 움직일 수가 없어. 움직이면 뭐 배고파서 달라고 그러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습관적으로 일어나는 것인지를 알 수가 없네. 아무튼 잘 먹으면 좋긴 좋은데 좀 많이 먹어. 봐, 반절 먹었네. 너 일어나도 이제 엄마가 뭐 안 준다. 이렇게 조금씩 먹고. 배 좀 봐. 응? 배가 오늘은 또 배가 또 부르네. 응? 유난히 배가 이렇게 단단하게 이렇게 부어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 오늘이 좀 또 그러네. 강단아 떨어지겠어. 응? 그러고 있어. 응? 강단아 떨어지겠다고. <laughs> 왜 그러고 있어? 왜? 응? 우리 강단이 뭐가? 응? 뭐가 못마땅해? 하리야, 엄마 왔는데 도망갈 타이밍을 놓쳤어.
얼음 됐어.
얼음 되어버렸네. 어? 도망가 버려야 하는데 도망갈 타이밍을 놓쳤어. 어떡해. 응? 하리야.
하필 또 거기 있어가지고 아주 그냥 엄마가 실컷 보고 가겠네.
그니까. 아이고 이뻐라. 진짜 오늘 실컷 보고 가네. 응? 지금 얼음 됐어. 놀래. 근데 하리야, 너 엄마가 너 구조했는데 너 엄마한테 왜 그러냐? 어? 엄마가 이게 무서워? 어? 아이고 눈에 막 겁이.
아니, 알았어, 알았어. 겁내게 안 할게. 겁나게 안 할게. 에이그. 코미야, 그거 먹자. 이거 먹어. 코미야, 그거 아침에 준 거야. 코미야, 안 돼. 그거 아침에 준 거야, 아침에. 그거 아침에 준 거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막 개미들 많구만. 이거 먹어. 아침에 준 거 남아, 남아놨네. 내가 시간을 그냥, 그냥 나오고 싶을 때 아무 때나 나오니까 만나기 힘든데 자꾸 만나네. 그래도 코미를 자주 만나네. 코미 많이 먹고 가. 코미는 자주 만나네. 노랑이 코코 차 밑에 망상 있네. 비도 오는데 비 오면 어떻게 있는데. 아이고, 아프지 말고. 지금 막 비 오는 날 이렇게 장마 날씨인데. 엄마 들어간다. 두 통은 다 먹었네. 먹어다 놓고 갖고 가. 두 통은 다 먹었네.